야! 저건 뭐지? 인형 뽑기인가? 오로라핑, 작은 오로라핑이라. 저거 갖고 싶다. 오로라핑한테 선물로 줘도 좋아할 것 같은데? 좋아, 한번 뽑아보겠어. 여기 중에 하나가 나온다는 건가? 가격은 얼마지? 뭐? 뭐? 한 번 뽑는데 5,000원이나 한다고? 생각보다 비싸지만 한 번에 나올 수도 있어. 왠지 한 번에 나올 것 같은 이 느낌이 있거든. 한번 뽑아볼까? 좀 무거운데? 바로 얘가 뽑힐 것 같아. 한번 열어보자고. 오로라핑이 아니야. 그래도 한번 뜯어볼게. 이걸로 봐서는 알겠어? 초롱핑 아니면 몰래핑인데? 조금 더 보자고. 오호, 노란색? 이거 왠지 몰래핑에도 똑같은 노란색이 있잖아. 하지만 느낌상 초롱핑이야. 한번 뜯어볼게. 과연. 아, 진짜 초롱핑이었어. 얘를 꾹 눌러서. 짠! 어때? 생각보다 예쁜데? 한 번에 오로라핑이 나올 줄 알았는데 역시 레전드 티니핑답게 나오지 않고. 두 번째 뽑으면 되지. 오로라핑 제발 나와줘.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렇다면? 오! 이거 좀 무거운데? 아까 그 구멍 보이지가 않아. 이걸로 결제해주세요. 과연 이번엔 누구일까? 아, 딱 봉지 잡는 순간 느껴져. 너무 가벼워. 얘는 그럼 누구라는 거지? 구멍으로 알아보자. 머리가 동글동글해. 얜 유리핑이야. 봐봐, 투명한 머리통이 보이지? 한번 열어볼게. 아, 진짜 유리핑이다. 하하하. 진짜 머리에 이렇게 별이 있어. 예쁘긴 하네. 하지만 오로라핑이 아니야. 이런, 어쩌지? 벌써 5,000원 두 번 결제해서 10,000원을 썼는데 오로라핑이 나오지 않았어. 한 번 더 해보자고. 이제 확률적으로는 8개 중에 하나가 나올 테니까. 하하하. 하하하. 이것도 무거운 것 같아. 이걸로 결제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오로라핑 나와줘. 여는 순간 또 느꼈어. 오로라핑이 아닌가 봐. 여기 보여? 노란색이야. 그렇다면 빤짝핑, 나눔핑, 몰래핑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건 빤짝핑이야. 봐봐. 열어볼게. 짠! 하하, 귀엽다. 귀엽긴 하네. 하하. 오로라핑은 언제 나오는 거지? 뽑기는 빤짝핑. 아, 지출이 세다. 내 짝꿍 티니핑, 오로라핑. 그 다음에는 나와줘. 오! 이것도 무거워. 이번에 확실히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나. 부피도 좀 커 보이기도 하고. 이걸로 결제해주세요. 아, 친구들아, 보이니? 맞춰봐. 이건 눈인 것 같은데. 노란색이 있고, 그리고 초롱핑과 같은 머리카락. 그렇다면 얜 바로 몰래핑이야. 몰래핑. 몰래 오지 말고 오로라핑 좀 데리고 오지. 이런. 네 번째 티니핑은 몰래핑이었어. 나의 오로라핑은 언제 나올 것인가? 어쩜 좋지? 벌써 2만 원을 사용했어. 하지만 이제 6개 중에 하나에 있다는 거잖아. 이거 포기할 수 없어. 분명 그 다음엔 나올 거야. 느낌이 왔다고. 이걸로 결제하겠습니다. 사실 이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해. 이거 아니면 나 똥손인가? 똥손 당첨. 하얀색. 하얀색이면 뽀뽀핑, 나눔핑, 깡총핑. 혹시 오로라핑의 하얀색 깃털? 조금만 더 보여줘. 하지만 나의 손으로 느끼고 말았어. 이 모양. 맞아. 얜 나눔핑이다. 왜 안 나오는 거야? 5개나 깠는데 안 나오는 게 말이 돼? 내가 똥손이라고? 슈팅스타 왕자인 왕자핑이라고. 뭐? 뽑는 사람은 토이 유비나라고?
토이
그 다음엔 꼭 나오겠지. 혹시 저건 아니겠지? 이번엔 이걸로 결제하겠습니다. 30,000원 결제. 맞아. 비닐봉지로 느낌이 왔어. 오로라핑이 아니라는 것을. 누구일까? 핑크색 눈썹을 갖고 있고 펄감에 머리를 들고 있는 이것은 깡총핑. 이번에도 난 똥손이었다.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 유유. 이제 돈 없어. 힝. 하지 말 걸 그랬나? 그래도 끝까지 해서 오로라핑의 저 작은 미니 피규어를 갖고 싶다. 이걸로 결제해주세요. 왠지 느낌이 와. 아, 무지무지 작아. 느낌도 안 오네. 이건? 어? 어? 혹시 오로라핑? 오로라핑에 맞을까? 어서 열어보자. 드디어 나오구나. 나와. 하하. 귀엽고 사랑스럽고 오로라핑과 닮은 뽀뽀핑이었어. 흥. 오로라핑은 언제쯤 나오는 거야? 진짜 오로라핑인 줄 알았는데. <laughs> 3개 남았어. 뭐, 3개 중에 마지막에 나오진 않겠지. 그래, 분명 이번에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온다. 느낌이 와. 또 결제해주세요. 이거를 뽑을까? 아니야. 이거? 그래, 알았어. 이걸로 뽑아볼게. 어? 핑크색? 핑크색이면 하츄핑 아님 오로라핑? 일단 빛나핑은 아니라는 거잖아. 다행이야. 이건 뭐지? 제발 오로라핑 내게로 와줘.
하츄핑이네. 그래도 이번 하츄핑은 좀 예쁘게 생긴 것 같네. 얘들아, 이제 두 개 남았어. 둘 중에 하나는 오로라핑 아니면 빛나핑이야. 난 똥손 같으니까 너희가 골라볼래? 이거? 이거? 이거 깐다. 뭐 이거 같다고? 알았어. 이걸로 선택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리 보기 구멍으로 보면 이거는 오로라핑의 발? 맞는 것 같지, 얘들아? 드디어 만났어. 오로라핑이 확실해. 어서 내게로 와줘, 오로라핑. 이거 확실했는데 오로라핑의 다리가 아니었단 말이야? 빛나핑이라니. 그럼 마지막 남은 저게 오로라핑이겠구나. 하하, 하하. 결국엔 다 깠다. 옆에 있으면서도 몰라봐서 미안해, 오로라핑. 결국엔 5만원 탕진한 왕자핑. 눈. 와우. 오로라핑. 드디어 오로라핑을. 흑흑. 너무 예쁘잖아. 드디어 오로라핑의 미니 랜덤 피규어를 얻게 되었어. 난 똥손이지만 구독자들은, 여러분들은 잘 뽑기 바래요.
어머, 왕자핑, 이건 뭐야? 인형이야? 나랑 똑 닮은 인형이네. <laughs>
응. 비록 5만 원이라는 큰 돈을 썼지만 오로라핑이 좋아하니 잘 쓴 거 맞겠지? 하하하하. 선물이야.
이런 아기들이 있으면 얼마나 귀여울까? 널 닮은 아기도 있으면 너무 좋겠다. 인형이 아닌 아기면 얼마나 더 이쁠까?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베베. 아기 때가 제일 귀엽지, 베베. 이 인형들을 내가 다 아기로 만들어줄게. 잘 키워봐, 베베. 아기가 되어라, 베베.
엄마, 엄마, 아빠, 아빠.
Oh my god. 이 많은 아기들을 어떻게 키우라고. 나랑 같이 키우자, 얘들아.
<laughs>
구독과 좋아요 꼭 해줄 거지?
엄마, 아빠.